오늘은 폭락장에서도 믿고 투자할 수 있는 안정성 최고의 코인 두 종목을 소개해드립니다. 수많은 코인이 사라져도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다고 평가받는 이유를 꼼꼼히 분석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계 스타트업 에이치닥 테크놀로지가 만든 에이치닥, HDAC 코인입니다. 에이치닥은 이천십육 년 설립된 탄탄한 기업 배경과 현대그룹과의 연계성으로 강력한 신뢰를 자랑합니다. 사물인터넷 기반 블록체인 플랫폼이라는 독보적인 기술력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에이치닥은 현대베센드피에서 개발한 현대코인이라는 별칭에 걸맞게 안정된 인프라와 기술력을 갖췄습니다. 무엇보다도 국내 굴지의 대기업과 기술 협력을 통해 장기적인 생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시가총액 변동성도 상대적으로 적고 투자자 신뢰도가 꾸준히 유지되고 있죠.
화려하지는 않지만 실질적인 블록체인 인프라와 사물인터넷 결합이라는 명확한 사업 방향성이 에이치닥의 강점입니다. 규제 리스크가 비교적 낮고 실사용 사례 확대 가능성도 커서 폭락장에서도 견고한 펀더멘털을 보장합니다. 이 코인은 crypto 포트폴리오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오션 프로토콜입니다. 현재 약 삼백사십칠 원대에서 거래되며 약 칠백조 원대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는 데이터 기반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에이아이와 데이터 거래를 중심으로 한 미래 성장 동력에 집중하고 있어 폭락장에서도 강한 잠재력을 지닙니다.
오션 프로토콜은 에이아이와 데이터 생태계를 구성하는 중요한 인프라입니다. 최근 에이아이 붐과 데이터 중요성 증대로 인해 장기적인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변동은 있으나 시가총액과 기술 경쟁력은 견고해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인 가치 보존이 가능합니다.
두 코인 모두 기술적 차별점과 탄탄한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합니다. 규제 리스크 관리가 철저하고 실사용 사례 확대 가능성이 높아 투자 리스크가 낮습니다. 수많은 변동성 속에서도 가장 든든한 crypto 포트폴리오의 초석이 될 수 있다는 점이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인정하는 안정성의 핵심입니다.